젠장, 와, 면사리 젠장. 진짜 혼자 액션 영화 찍고 있어 얘. 아, 이거 못 들어, 이거 못 들어. 면사리가 루이지. 오, 네. 오, 오, 꽃을 포기한다고. 그냥 달린다고. 이러다 죽으면 얼마나 쪽팔린데. 오, 오. 설마, 설마. 아니지, 숙제 있네. 군바 있네. 아니야, 군바 있네. 자, 버섯 먹고. 그래, 미션이. 그러니까 우리 면사리도 이거 안 본 거야. <laughs> 면사리도 안 봤어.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지, 저게? 되게 모션을 잘 만들었어. 귀여워. 그래, 그래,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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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분명 군바가, 아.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다시 물속으로 들어왔어. 이 판단. 과연 이 판단. 이거 진짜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아, 과연 이 판단. 또 버섯이고. 얘도 못 찾았어. 얘도 못 찾았다고. 와. 와. 젠장, 와, 면사리, 젠장. 와. 아. 뭐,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열쇠? 아, 미치겠다. 너무 흥미진진해. 아. 저 하이에나가 와달래. 아, 면사리, 젠장. 와.
으아, 너무 높아, 저 벽. <laughs> 저 벽 너무 높아. 아, <laughs> 와, 이거 어떡하냐. 영화 보는 것 같아, 진짜. <laughs> 아, 면사리의 고뇌가 느껴진다. 와, 뚫었어, 뚫었어, 일부러. 한 명이 <laughs> 벽 낮췄어. 오라고. 와. 아, 왜 뒤로 가지? 열쇠 먹으러? 열쇠 먹으러? 누가 열쇠를 머금고 있는지 그게 너무, 아, 아니야, 안 나와, 안 나와. 아, 안타깝다. 안타깝다, 젠장. 아니지, 꽃 중간에 리필되는 데 있었잖아. 열쇠는 왜 이렇게 많아? 79초, 79초. 79초. 아, 아, 열쇠, 아, 리필도 안 돼. 와, 뚫을 수밖에 없다고. 뚫을 수밖에 없어, 뚫을 수밖에. 아, 여기도 막혔고. 진짜 혼자 액션 영화 찍고 있어, 얘. 아, 진짜. 아, 한 명, 안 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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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27초, 27초 남기고. 여긴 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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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들어, 이거 못 들어. 완전 제 딱 배수의 진을 쳤어. 아, 아, 이 젠장. 7, 6, 5, 아, 안 돼. <laughs> 안 돼. 아! 아.